여정현의 4차 산업혁명, 이스라엘과 유대인 혁신의 비밀. 이스라엘 인구는 전 세계 인구의 0.1%에 불과하지만, 이스라엘은 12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고요, 190명의 유대인이 노벨상을 수상했습니다. 구글의 세르게이브인, 페이스북의 마크 주커버그, 링크드인의 리드 허폼은 테슬라의 엘런 머스크도 모두 유대인들입니다. 나스닥에 상장된 이스라엘 업체는 모두 92개로 미국과 중국 다음이며 전 세계 주요 기업 300개가 R&D 센터를 이스라엘에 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졌던 고난은 오히려 오늘날의 이스라엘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먼저 중세 유대인은 토지 소유나 상업 활동이 제한되었으나 이 규제는 유대인을 금융 전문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물이 없고 소금기가 많았던 이스라엘 땅은 하수 정화 기술과 염분 제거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200만 명의 적은 이스라엘 인구는 이민을 활성화시켰고, 오히려 이러한 점은 글로벌 마케팅 능력을 강화시켰습니다. 또한 불안한 이스라엘의 주변 정세는 군사와 통신 분야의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테러리스트 추적 기술은 블랙 콘스머 관리 기술로 보안 기술은 방화벽으로 진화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부족한 자금은 이스라엘이 자금을 해외 벤처 캐피터에 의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혁신을 이끈 요즈마 펀드를 본다면 해외에서 60%의 자금을 끌어와야 40%의 이스라엘 자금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혁신을 이끈 요즈마 펀드 외에 후츠파 정신도 성공의 요인으로 꼽힙니다. 후츠파 정신은 해석과 재해석 그리고 토론을 통하여 또 다른 혁신을 창출했습니다. 오늘날 텔아비브에 있는 로스차이드 그리와 부엘세바는 이스라엘의 실리콘밸리로 불립니다. 이스라엘 실리콘밸리의 또 다른 성공요인은 회자부활 제도입니다. 만약에 창업 후 실패해도 정부가 투자 손실 중 무려 80%나 보존해 주었기 때문에 벤처 기업들은 활성화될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미래를 바꿀 혁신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